<laughs> 극복이 안 되죠. 실제로 저를 봐도 도망가요. <laughs> 야, 이현 잠깐 멈춰봐. 그래가지고 너 임마 성우 생각 그만하고 싶냐? <laughs> 극복이 안 되죠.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성우가 되고 나서도 지금 이제 횟수로 12년 차를 지나가고 있어요, 제가. 근데 11년 차, 10년 차 때까지는 저는 제 모든 작품의 9할 이상이 오디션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오디션이 아니에요. 그냥 연락이 오는데, 아, 이거 진짜 하고 싶다. 이거 진짜 욕심난다. 이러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채 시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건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가짐은 있어야 되지만 이걸 너무 잘하고 싶다, 내가 잘하는 걸 보여주고 싶다, 이런 어떤 욕심이 들어가는 순간 그게 마이크를 타고 음성 파일에 들어가서 듣는 사람에게 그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좋은 연기보다 좀 더해진 연기를 들려주게 되니까 그게 아무래도 좀 더 과욕처럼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결과적으로 안 좋은 쪽으로 좀 영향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공부를 해나가시는 분들이 그런 게 있죠. 잘하고 싶죠. 그러니까 잘하려고 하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간과하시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잘하고 싶고 잘하려는 건 알겠는데 본인이 지금 정확히 얼마만큼 할 수 있는지를 본인이 정확히 알고 딱 그만큼만 하면 돼요. 그걸로 승부를 보려고 해야지. 현장 가서는 선생님들이 코치를 해주실 수 있다거나 옆에서 아니야 좀 더 텐션 올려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마음을 좀 내려놔야 되는 게 아닌가. 누구나 하고 싶었던 게 안 되면 슬프죠. 멘탈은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털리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멘탈이라는 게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구나 <laughs> 라는 어떤 깨달음의 경지에 오르게 됩니다. 그 순간까지 여러분이 가셔야 됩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2차 그때 시험을 미리 줬어요. 뭐 요즘도 대원이 미리 파일을 주는 편이긴 한데 완전히 더빙 이제 연습하는 거랑 대사를 만들어 와야 되는 거랑 즉흥 연기처럼 현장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좀 이런 것들이 있었고 개인기나 특기가 있다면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있었는데 들어가서 파워레인저 캡틴 포스였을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기계 생명체 그 멘트 이런 거 이제 하고 나서 두 번째 시험 문제가 빈 대사에 알아서 창작 형식으로 대사 넣는 거였고, 그리고 나서 조카인 수나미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는데 어떻게 반 친구들이 수나미를 더 좋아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뭐 이런 상황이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대학교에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하면서 몸으로 익혔었던 이제 마임이랑 이런 것들 섞어가지고 그렇게 했었죠. 근데 딱 하고 나서 이상입니다 딱 하고 마이크 앞에 섰는데 아무도 질문을 안 하시는 거예요. 심사위원이 한 5분에서 6분 정도 계셨는데 아무도 질문을 안 하셔서 그렇게 한 5초가 흘렀나? 뭐지? 왜 아무 얘기가 없지? 그래서 제가 그냥 바로 마이크 앞에다 이렇게 박수를 치고 자, 질문 받겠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첫 질문으로 불의를 보면 잘 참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까지 못 참았습니다만 지금은 굉장히 잘 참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는 어느 부분에서는 타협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절충을 해나가면서 점점 어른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술술술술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한테는 개인기를 해야만 하는 시간이었는데 아, 예, 됐어요 라고 이제 정리를 하시길래 아, 저 아직 특기 개인기를 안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됐어요 라고 했는데 그게 정말 밖에서는 진짜 돼서 이제 됐다고 한 거였어요. 근데 또 이제 준비한 입장에선 괜히 이거 안 하고 떨어지면 좀 그러니까 아, 그래도 제가 준비를 해온 건데 한번 들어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아, 그걸 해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라고 하시길래 해서 떨어지더라도 준비해온 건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해서 했죠. 그때 준비했던 거는 미국 디제잉 느낌으로 해가지고 트랜스포머 메가트론이랑 옵티머스 프라임을 게스트로 모셔서 잠깐 이렇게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대본을 짜서 그렇게 준비를 해갔었거든요. 그때 이제 성우 준비를 한창 하면서 감명받았던 성우가 피터 쿨렌이라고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을 전담하시는 그분의 어떤 그 복숭아뼈에 있는 성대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깊이 있는 어떤 소리의 질감, 그리고 딱 그때가 그 스타크래프트 2 종족 소개 영상 이런 것들이 한창 뜰 때였어요. 그래서 최한 성우님의 그렇다면 테란이야 뭐 이렇게 나오는 그런 멘트들 들으면서 와 죽인다 막 이제 이러고 있었을 때라서 그런 것들을 요렇게 좀 녹여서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고 그렇게 준비를 해서 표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망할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딱 그때 이제 전속 1년차 때 트랜스포머 이런 시리즈들도 녹음되어 있는 작품들이 있었고 그런 좀 어필들이 이번 연도에 이제 해야 되는 것들과 좀 절충돼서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단 말이지 좀 요런 게 좀 좋게 보셨던 것 같더라고요.
당시 나이가
그때가 28이었죠. 군대를 21살에 가서 23세 전역을 하고 제가 12월 군번이라 바로 24이 됐거든요. 그래서 24부터 26까지 한 2년 정도 제작사, 기획사, 각종 공연 오디션 이런 걸 한 200, 300군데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1년 평균 한 150회, 달로 치면 한 달에 못해도 12번에서 15번 정도를 계속 오디션을 봤던 거죠. 뭐 그중에 됐던 것도 있고 아니었던 것도 있고 됐다가 엎어진 것도 있고 안 됐었는데 나중에 뭔가 추가 합격처럼 연락이 온 경우도 있었고 그러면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아, 내가 이들이 봤을 때 아, 이 녀석 돈이 되겠다, 이 사람 상품성이 있다라는 게 되려면 나이를 더 먹어야겠구나. 그럼 그때까지 내가 어떻게 이걸 버텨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서 내 원래 꿈이 뭐였지? 아, 맞다. 나 성우하고 싶어서 연기 시작한 거였지. 이걸 제대로 해보자 해서 그때 이제 학원문을 두드리고 공부를 해서 성우가 된 거죠.
성우되길 너무 잘했다. 그런 건 있어요. 건너 건너 아름아름으로 아는 어떤 형님의 아는 지인의 아들이 뭐 6살 생일인데 얘가 뭘 안 먹어서 근데 너가 한 그 캐릭터 너무 좋아하니까 혹시 이렇게 음성을 좀 녹음해 줄 수 있겠냐. 그렇게 해서 음성을 한번 녹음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 친구가 당근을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생일 때 제 목소리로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당근도 꼭 먹었으면 좋겠어 라는 어떤 그런 멘트를 캐릭터 음성으로 해줬었는데 그걸 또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아이가 거의 뭐 군대 온 듯이 기합이 잔뜩 들어가지고 네 열심히 먹겠습니다 하고 그 자리에서 생당근을 먹는 걸 보고 <laughs> 이건 진짜 뭔가 성우되고 굉장히 이런 뿌듯한 순간이 있구나. 좀 그런, 예.
거의 오은영 선생님급으로 우리 아이가 달라지는.
거의 솔루션 제공이 됐었던 그런 게 있었죠. 그리고 친척형의 자녀들, 딸 둘인데 둘 다 이제 엄지손가락을 계속 물고 있는 좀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걸 계속 물고 있으면 이제 치열이 좀 성장하면서 많이 안 좋아진다고 해서 <laughs> 망태기 할아버지 음성, 도깨비 음성으로 자꾸 그러면 꿈에 나와서 너희들 잡아갈 거다 이제 이런 걸 녹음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 뒤로 안 물거든요. 근데 이제 부작용은 실제로 저를 봐도 도망가요. <laughs> 뭐 그런 부작용은 있지만 아 요럴 때 참 재밌고 좋구나 좀 그런 생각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성우가 안 됐더라면 뭐 계속 연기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집안 사정이나 이런 것도 있었고 제가 30 되기 전에 성우가 되지 못한다면 연기를 때려치겠습니다라고 아예 집안에 공표를 했던 상황이라 그런 상황이었다면 아마도 자동차 딜러를 해서 이달의 자동차왕 이런 것들을 타면서 유튜브 채널 같은 거 운영하면서 자 이번에 나온 BMW <laughs> 신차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걸 지금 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대원 3기들이 아주 골 때리는 이 멤버들이거든요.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근데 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2012년 12월 3일 저희 입봉날이었거든요. 오전 10시 녹음이었는데 지금은 상암에 있지만 이제 용산이었어가지고 용산에는 4층에 전속 성우실이 따로 있었고 5층에 프리랜서 선배님들 성우 대기실이 조그맣게 있었는데 김한진 선생님이 이제 오신 거예요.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요렇게 명찰 달고 처음 뵙는 분이 앉아 계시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입사하게 된 대원 3기 이현입니다 라고 했더니 그래 이번에 들어왔냐 이제 이러면서 인사 나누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 동기 김혜성 성우가 문을 탁 열고 들어오면서 김한진 선생님을 이제 본 거죠. 근데 너무 팬이었던지라 보자마자 삿대질을 하면서 <laughs> 김한진이다!
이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순간 김한진 선생님도 얼고 저도 얼고 제 입장에선 저걸 어떡하지? 김한진 선생님은 쟨 뭐지? 혜성이 그냥 너무 좋은 나머지 순간 자기가 전속 성우라는 걸 망각하고 그냥 팬심으로 길 가다 어떤 배우나 뭐 본 것처럼 이렇게 한 거예요. 약간 3초 정도 정적이 흐른 후에 김한진 선생님이 그래 나 김한진인데 너는 누구냐? <laughs> 이제 이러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서야 이 친구도 정신을 차리고 아이 저 이번에 새로 입사하게 된 대원 3기 김혜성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제 그러고 녹음을 들어갔는데 저의 어떤 잘못된 분석으로 인하여 그때 당시에 그 화면에 지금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예전에 그 5.25인치 플로피 디스크라는 게 컴퓨터에 들어갔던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화면에 나오고 이래서 제 나름 그런 시대상을 반영해서 옛날 느낌으로 해보자라고 해서 이제 준비를 딱 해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다 요즘 말투로 <laughs> 요즘 연기를 했는데 저 혼자만 시대극 연기를 해가지고 저 때문에 녹음이 중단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녹음이 중단되고 응? 왜지? 하고 이제 저는 이제 화장실 가려고 나오는데 김한진 선생님과 강수진 선배님 두 분이 저를 따라서 이렇게 허겁지겁 나오시면서 야 이현 잠깐 멈춰봐 그래가지고 예 선배님 그랬더니 너 임마 성우생활 그만하고 싶냐? <laughs> 연기를 왜 그렇게 해? 라고 첫 입봉날 첫 대사의 첫 코멘트가 그거였습니다. 제 동기들도 다 외우고 있어요. 기미가와 로쿠조의 브라이달 패션쇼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뭐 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대사였는데 이거를 기미가와 로쿠조의 브라이달 패션쇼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다들 벙찌고 PD님도 벙찌고 그 뒤로 한 2년 동안 계속 연기를 왜 그렇게 하냐를 굉장히 많은 선배님들께 많이 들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최애 캐릭터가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자본주의적인 측면으로 일단 <laughs> 말씀을 드리면 보스베이비의 보스베이비가 저에게는 첫 메이저 상업 영화의 메인 주연이었고 이 친구가 아주 효자 친구라 넷플릭스의 이제 시리즈로도 쭉 이제 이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애착이 가는 캐릭터고요. 그리고 그 실제 배우가 미국의 또 알렉 볼드윈 그 형님께서, 형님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선생님께서 연기를 하신 건데 그런 또 스타일을 제가 연기할 수 있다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최애고요. 그리고 그냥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개취인데 제가 프리랜서가 되고 처음으로 타 방송 채널에 첫 주연으로 입봉을 했던 게 카툰 네트워크에서 할로윈 특집으로 만들었었던 숨겨진 숲의 비밀이라고 Over the Garden Wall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그게 10분 15분짜리 10편으로 이루어진 작품이었고 제가 했던 그 형 역할이 반지의 제왕에서 프로도 역할을 했었던 일라이저 우드가 했던 역할인데 프리랜서가 되고 처음으로 또 했던 10대 역할이고 이래서 제 동기들이 다 그랬거든요. 제가 밖에 나가서 우리 또 봐, 난 아역 전문이니까 이렇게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동기들이 다 웃었거든요. 다 웃었는데 실제 밖에 나가서 아역으로 얘가 입봉을 하니까 동기들이 저한테 와서 그때 웃어서 미안했다라고 또 얘기를 했던 기억도 있고 지금도 가끔씩 집에서 녹화 떠났던 거 돌려보곤 합니다. 그때 연기를 어떻게 썼더라 이제 이러면서 가장 기억에 남고 인상에 남았던 작품이고 배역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의 어떤 생각을 갖고 아기로 돌아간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주식과 코인을 <laughs> 아주 어릴 때부터 꾸준히 이렇게 해서 생일 때도 생일 선물 뭐 갖고 싶니? 저는 주식 사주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아마 자산 투자를 이렇게 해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전 둘 다 괜찮아요. 군대도 다시 저 특수부대 가고 싶고요. 특수부대 가서 생명수당에서 좀 시드머니로 좀 <laughs> 성우 시험도 왜 뭐 다시 볼 수 있어요? 붙으면 되지 뭐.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차피 실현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고 싶어요. 색깔로 따지면 저는 약간 보라 계열? 주황색이나 빨간색 쪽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걔네들은 맨날 힘만 들어. 약간 그 냉미남 재질로다가 보라 계열 쪽으로 해서 쿨 계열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작은 바람은 있습니다. 뭐 이렇게. <laughs> 아니, 갑자기 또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게 되네. 아니, 지난주에도 똑같았고 지지난주에도 똑같았고 큰 차이가 없는데 뭘 얘기를 합니까? 누군가는 한 번에 될 게 나는 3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